보여가지고 그럼 나만 너무 크게 보이긴 해.
그 얼굴 한번 보여. 괜찮아, 원래.
괜찮아, 원래 커.
괜찮긴 해.
근데 원래 크긴 해.
어, 거대하긴 해 좀 예준이.
원래 비계 줘, 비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근데 예준이 좀 많이 무겁긴 해.
비계요?
그거 좀 영상 찍을 땐 안 해줬으면 좋겠어.
진짜 많이 무겁긴 해. 끝날 때마다 해야겠다.
근데 예준이 많이 무겁긴 해.
어, 유- 유행어 되는 거 아니야?
야, 이거 모음집으로 해도 한 영상 나올 듯.
근데 모음집 좀 많이 무겁긴 해.
예준이와 달리 가볍게 룰 설명부터 시작할게요. 이 게임은 멀린을 필두로 한 아서왕의 신하들과 모드레드를 필두로 한 그의 반역자 세력이 펼치는 마피아 게임입니다. 모든 사람이 공식적으로는 아서왕의 신하이므로 게임의 목적인 원정을 세 번 성공시켜야 게임을 승리합니다. 하지만 이 게임에는 원정을 실패하도록 만들기 위해 모드레드와 그 수하들이 존재하며 세 번 원정에서 실패한다면 모드레드가 승리를 거머쥐게 됩니다. 매 라운드마다 정해진 인원수만큼 원정대를 꾸려 게임을 진행합니다. 원정대가 확정된다면 원정에 간 사람들은 각각 성공과 실패 카드 한 장을 받고 그 둘 중 하나를 보이지 않도록 뒤집어서 냅니다. 자신이 아서왕의 신하라면 반드시 성공을 내야 하지만 모드레드의 수하라면 성공과 실패 중 하나를 전략적으로 골라낼 수 있습니다. 만약 제출한 모든 카드가 성공일 경우 해당 원정은 성공이 되지만 실패 카드가 한 장이라도 섞여 있다면 원정에 실패합니다. 아서왕의 부하 중 한 명은 왕의 충성스러운 예언자 멀린이 됩니다. 멀린은 모드레드의 수하들의 정체를 모두 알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반면 악팀 중 한 명은 암살자가 되는데, 암살자는 게임이 아서왕의 신하들의 승리로 끝났을 때 멀린이 누구인지 맞춰 게임을 역전할 수 있습니다. 즉, 멀린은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지 않아야 합니다. 더불어 악의 세력 중 한 명은 모르가나가 됩니다. 아서왕의 부하 중 퍼시벌이 한 명 존재하는데 퍼시벌은 멀린이 누구인지 알고 게임을 시작합니다. 그러나 이때 모르가나는 퍼시벌에게 자신이 멀린처럼 보이게 하며 퍼시벌은 누가 멀린인지 구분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악의 세력의 수장 모드레드는 멀린에게 정체가 공개되지 않습니다. 모든 룰 설명이 끝났으니 게임을 시작합니다.
너무
저번에 해봤는데 아직 잘 모르겠어 이게.
예준이만
계속 배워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아기는 모르가나 암살자 모드레드야.
어 진짜?
어. 모드레드가 뭐야?
모드레드가 멀린한테 정체를 보여주지 않아.
킨드레드처럼 생긴-
볼드모트처럼 생긴 애 아니야 걔가?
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좀 무겁긴 해.
얘들아, 원하는 거 가져가.
나 이거.
어, 이거 나왔어.
아니 아서왕의 충성스러운.
어, 어 너도 너도. 어,
나 아서왕의 충청도.
어, 나 아서왕의
아서왕의 충성스럽다. 어어 나 모드레드의 수아. 어,
어 진짜?
형, 형 육십삼 년 동안 청소부 했긴 했어.
어 그래? 어 나 오베론이긴 해.
눈 감아.
자, 다들 밥이 되었습니다.
밥이요?
아 예준아 그만 먹어!
자,
아니
미친 거야?
악한 녀석들은 모두 눈을 뜨고 서로 눈을 확인해주세요.
어 너희구나.
아 반갑다.
자, 모두 눈을 감아주시고 모드레드를 제외한 악팀들은 엄지손가락을 들어주세요.
어 예준이 엄지 움직이는.
그리고 멀리 눈을 뜨고 확인해주세요.
어 너희구나.
아
반가워 반가워. 어 너네였구나. 눈 감아. 엄지손가락 내려. 자, 멀린과 모르가나는 엄지손가락을 들어주시고요. 퍼시벌은 눈을 뜨고 확인해.
어 너희구나.
Hi 모두 안녕.
인정 인정. 헤이 모두. 자, 모두 눈 감고 엄지손가락을 내려주세요.
아, 왜 소리?
자, 눈을 뜨시기 바랍니다.
다 들고 있어.
어, 세 명이서 악인인가?
어, 내가 멀린이긴 했는데.
어, 어, 나 퍼시벌이긴 해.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나 할 말 있어. 아, 나 멀리 있는데 나 악을 또 까먹어. <laughs> 시우랑 저- 너인지 얘인지 기억이 안 나. 일단 시우는 확실하게 봤어 내가.
그러니까
시우야 왜 당황해?
아 근데 시우는 확실해.
내가 아, 아 근데 내가 멀린이거든. 이 중에 악팀이 세 명 있어.
다 멀린이래.
이거 무조건이야, 진짜.
야, 나 시민인데 예준이가
야, 너 구라치지 마.
내가 퍼시벌인데 이거 둘 둘 중에 모르가나나 멀린 한 명 있어.
응.
아 근데 이...
나 여기 라인 중에서
어, 나, 아, 나 아서왕. 내가
아, 왼손 경례해야 돼. 나 왼손
내가 말했잖아 도윤아.
아 그러네. 미안해.
야 근데 좀 많이 무겁다 오늘.
대장.
아, 이 새끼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야 무겁다 야. 야 근데 시우는 반 시우 무조건 반대야. 시우 포함돼요. 아니 근데 시우가 고른 애들은 다 반대해야 돼.
맞긴 해.
그러면은-
아니 아니 내가 멀린이라니까? 야, 야, 야 파시벌 누구야? 파시벌.
내가 퍼시벌이야.
내가 퍼시벌이야.
내가 퍼시벌이야.
내가
야, 그럼 멀린 누구야, 멀린?
나 멀린이야.
아니 멀린이 여기나 여기 중에 있다니까.
이상하네.
와 좆됐다 좆됐다.
와, 게임 터졌다.
와 터졌다.
나 사실 암살자야. 너 멀린이지?
와, 예준이 발언 많이 무겁긴 해.
왜 아는 척해?
나 안다니까 퍼시벌이라니까.
퍼시벌 손 들어봐. 예준이 퍼시벌 아니네.
맞네.
아니 왜 나만 그래?
아니
예준이 지금 대립이 일곱 명이야.
아, 대리 대리 보고 많이 먹기 싫어.
자, 시우.
나랑 소망이 어떤데?
그러니까 너랑 소망이가 악인 거지?
응예.
반대해야지.
아우.
반대해야지.
난 찬성이긴 해.
오케이, 다음.
아.
준영이 선택이긴 해.
근데 준영이
준영아.
날 보내야지.
아, 뽀또 한 번만.
맞긴 해.
아, 뽀또 한 번만.
아, 둘이.
아, 둘이 보내는 거?
어, 나 시우 가서 안 갈래.
무겁긴 해.
나도 시우 가서 안 갈래.
아, 근데 솔직히 이러면 예준이 그냥 누구랑도 가기 싫은 거지.
아니?
아니, 씨.
정한 사람 딱 있어. 그 사람이랑 안 가면 난 안 갈 거야.
아니면은 그냥 차라리 시우 한번 보내.
그럼 나랑 시우 갈 건데?
그럼
그럼
그럼 반대 반대 나을
난 반대.
난 반대긴 해.
것 같은데.
음, 반대긴 해. 못하는 게 나야?
그럼 너 해.
난 나랑 은혁이랑 갈래.
어, 나 좋은데?
난 좋은데?
나 좋은데?
난 좋아.
나 좋은데?
난 반대긴 해.
어, 응 됐어.
난 도균이의 아이씨.
응 됐어. 응 됐어.
난 도균이의 마지막 선.
내는 거야.
버린 거다.
그거 내는 거야.
있다.
하나, 둘, 셋.
흥예! 흥예!
어, 성.
예.
아, 그러면은 그 소마이가 아낀 것 같은데?
잠깐만.
응애.
무슨 근거지?
아니 내가 멀린이라니까. 아 근데 이거 한번 노린 거일 수도 있어 얘가 일부러.
퍼시벌에서
아, 근데 애초에 여기서 그냥 반대되는 건 위험하기는 해.
그러니까 그런 그런 입장에서 네가
딱 점쳐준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 안,
난 아무도 안 믿긴 해.
악인 게 찬성이 됐다 이 얘기지.
난 그 사람 안 끼면 안 갈 거긴 해.
아, 확신하지 말라는 거지. 누구도 믿지 마라.
퍼시벌이 진실을 말하면 리스크가 있는 거예요, 게임에서?
그치?
어, 어떤 리스크가 있어요?
암살자가 나중에 멀린을 찾기가 좀 쉽지.
에버시벌인가?
아,
근데 내가 퍼시벌이야.
근데 내가 멀린인데 지금 난 시민 딱 정해놨거든.
사실 그럼 은혁이는 뭔데?
은영이 시민.
거짓말 치지 마.
그래? 오오오오오. 난 너랑 무조건 갈 거야.
와, 나 도균이 차례긴 해.
무거운 건 좀 괜찮아?
아까 처음에 은혁이랑 얘랑 같지?
난 거기에 도균이 포함하면 찬성할 거긴 해.
나도 도균이 들어가면 찬성할 거야.
나 동현이 들어가면 찬성할 거야.
독이니까 뭔데?
나 퍼시벌이야.
긴 해.
아, 얘 퍼시벌이어서 일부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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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멀린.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내가 봤을 때 그거임. 약간 뉴비인 척 하면서 일부러.
진짜 퍼시벌.
아, 나 모르가나.
너 그럼 누구 누구 봤는데 누구 봤
나, 나 멀린, 나 멀린, 나 멀린.
어?
누구 봤는데?
두 명 봤어.
오, 맞네.
오. 야, 수- 야 숫자 셌어 방금.
개쩌는데? 와, 뉴, 뉴비 아니야?
야, 예주야, 너 몇 명 봤어?
뉴비.
나 멀린이라니까.
그니까 몇 명 봤어?
나 세 명.
어?
장난 장난
어?
세
장난 장난.
야,
명을 봤다고?
세 명을 봐?
이 새끼 방금.
악팀이라, 악팀이라 세 명 다 봤네.
두 명이야 두 명.
아, 아.
두 명이야 두 명.
야.
아니 근데 내가 멀린이라는 건 알아도 모드레드 같은 사람 뺐고 난 시민으로 꼽아둔 사람이 있어.
누군데?
난 도균이랑 은혁이.
왜 그래?
아 근데
아, 무겁긴 해. 하지 마.
아니 그냥 그 얘기 하려고 했던 거 아니야.
무섭긴 해.
아니 그게 아니라 저 일단 적어도 모드레드는 아닌 것 같다 이거지.
어, 모드레드는 아닌 것 같다 이거지.
은혁이랑 나 데리고 가.
도균아.
나 한번 해보 보낼게.
아 일단 골라봐.
나랑 예준이랑 소망이 이렇게
멀린.
아.
세 명이서 한번 가보자.
음?
아 근데 한번 한번 보내도 되겠.
여기서 실패가 나오면은 내가 확정 지을 사람이 있어서 그래.
오케이, 찬성.
아니, 예준이라 반대.
찬성.
아, 어차피
어차피 찬성이긴 해.
보내줘, 보내줘.
빨리 내.
고민 고민해도 좋은 걸.
실패 카드.
커밍 거.
어 근데 왜 두 장밖에 안?
아니, 너네 이미 연정 여정
너 이미.
난 이거 다 까면은.
투표했다.
성공.
성공! 어? 야, 이거 너무 쉬운데 이러면?
너무 쉬운데?
게임이 이렇게 쉬워?
뭐야? 야, 추리할 것도 없어.
한 번만.
야 이거 암살자 똥술 뜬다. 암살자.
나 첫 번째로 이렇게 둘이 갔지.
첫 번째랑 나랑 은혁이.
어, 근데 두 번째로 얘랑 나랑 갔고.
어.
예준이가 시민 쪽에 무게가 실리긴 해.
오케이, 다음 은혁이.
무게 좀 많이 무겁게 실리긴 해.
세 명? 세 명?
다음이 누가 고르는 거야?
근데 은혁이.
은혁이.
다음이 은혁이가 고르는 거긴 해.
은혁아, 나 자신 있어, 진짜. 한 번만 보내주면 안 될까?
은혁아, 나도 자신 있긴 해.
시민이야.
난 근데 이렇게 셋이 갔으면 좋겠어. 나는 시민으로 꼽은 상태가 있기 때문에.
확정적인 성공.
이 새끼 뭐. 아 그럼 이렇게 세 명이서 가 이렇게.
어, 예준이 멀린이라 그랬나?
예준이 포함해서?
아 내가 멀린이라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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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아서왕의 충성스러운 신하야.
어, 나도 충성스러운 신하.
나 가자. 뭐야?
어, 근데 나 부관이긴 해. 이게 이길 수가 없긴 해.
아 뭐 개소리야. 야 쓰레기 어디다 주면 된다.
어? 여기서
주장 섞어.
근데 여기서 실패 나면 난 은혁이의 힘이 쏠려.
일단 내 건 성공이긴 해.
일단 성공이고 일단 실패긴 해.
실패다.
어? 어?
야 씨, 예준이네 예준이네.
은혁아, 은혁아 잘 가고. 은혁아, 난 은혁이 이제 안, 안 넣을 거야.
잠깐만.
야 예준이 너무 티난데 근데.
야, 처음에 누구 갔냐?
근데 아까 너는
처음에 은혁이랑 동규 같고, 두 번째에서 너랑 나랑 이렇게 갔고, 세 번째에서 이렇게 생각했고.
이제 확신을 못 하겠네.
은혁이랑 동규 같다고?
얘가 모드레드구나.
어, 첫
야 근데 얘 너무 티났어 않아 근데? 아 진짜? 아니 왜 아무도 예준이에 대해서 말이 없어?
아니,
아, 근데 너 두 번째 찬성된 거.
두 번째 찬성이 된 게 예준이야. 너랑 나랑 얘랑.
아니 근데
근데 저기서 반대해도 되지 않나?
근데
도균, 일단 나는 일단 나는 그러면은 소망이랑 도균이랑 나 가고 그
하는 게 좋지 오히려. 왜냐면 여기
나를 봐야지.
다음에 동규 가자.
싫은데?
잠깐 잠깐 다시 다시.
예준이 말고 다른 사람 넣으려고 하냐?
잠깐 다시 다시 아니 다시 얘기해봐. 나 못 들었어.
소망이, 동규, 도균이, 나.
아니지 예준아, 너 성공할 거야. 그냥 이렇게 네 시간이면 성공하잖아.
얘 넣기 싫어.
아 그래 나 심한 상태에서?
아니 실패가 실패가 나왔으면 얘, 난 얘를 안 넣기로 했긴 했어.
아, 잠깐만. 그럼 판별할 때 써야 되나 저거?
근데 이거 너무 아 나 진짜 얘 아닌 것 같아. 아니 왜 니 혼자 지조를 갖고 이렇게 니 혼자 판단하고 난 안 놓고.
내가 멀린이니까.
아니 지금 예준이만 주도권을 잡고 있다니까?
아니 예준아, 근데 아까 멀린에서 나보고 악인이라며.
너 악인 아닌데?
예준이 말을
너 아까 나한테
아니
무조건적으로 믿을 필요는
악인이라며.
얘- 얘가 얘가 했던 말은 딱 그거였어.
없어.
그냥 도균이랑 내가 시민 같다.
어.
야, 아무것도 모르겠긴 해. 잠깐만. 너랑 나랑
아 근데 얘,
아니 난 근데 그러면은 너랑 얘랑 나는 무조건 가는 거고 한 명이 누굴 가야 되는데.
여기서 성공해야 되긴 해, 시민 입장에서.
그리고 가장 시민일 확률이 높은 건 나긴 해.
아 그럼 이렇게 가자. 셋, 셋 하나.
자, 잠깐만. 이렇게 셋이 가면?
야 근데 주영이 간, 간 적 있었나?
아니?
아, 나, 나, 아, 나,
아, 동규 너 뭐야?
주, 주영이 보내면 안 돼.
아, 그러니까 주영이 보내면 안 돼.
셋 하나 가자. 셋 하나.
셋.
소망이, 동규, 도균이, 나.
오오오오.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멀린이긴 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아들.
되긴 해.
아씨, 나 모르겠는데?
여기서 반대 나오면 이제 여기까지 가는 건가?
아니.
맞나?
뭘 고민해 이것들아. 빨리 내.
하나. 성공! 성공!
어,
뭐야, 얘 진짜 멀리냐?
진짜 멀리네.
자, 암살자는 어떻게 하실지.
자, 암살자 나오세요.
근데 나긴 해.
모르가나.
어, 얘, 얘, 얘인데?
아니야, 근데 그, 그렇다고 치기에는 그 나를 안 봤잖아? 근데 거기서 한번 튼 거일 수도 있다고 봐, 나는.
근, 아, 플레이가 너무 멀린이긴 해.
아니, 나 도균이 진짜 퍼시벌인 것 같긴 하거든.
와, 근데 도균이다. 나 모르겠어.
왜냐하면은 아니 왜 얘, 얘가 나름대로 그 멀린을 점 찍어준 애가 있었다는 거야.
도균이는 퍼시벌 맞아. 야, 근데 퍼시벌 멀린만 능력 있는 거면 얘 멀린 맞는데?
명 중에 한 명이야.
퍼시벌, 시민, 시민, 멀린.
아, 그러니까 도균이가
아, 얘네
그러니까 도균이가 뭘
약간 판이 달랐어. 대, 그 직업이 뭔가 있어요.
의견을 들어.
선택 잘해.
나는 얘랑 예준이.
아브레일이야.
너 왜 의견 안 들어?
안 그니까.
아니, 그럴 거면
아 근데
아, 근데 너
왜 같은 팀에
근데 암살 아 근데 암살자 마음이긴 해.
근데 암살자 말이 맞긴 해.
근데
우와!
우와!
어, 예준이 엄지 움직이는 중.
그리고 멀리.
눈을 뜨고 확인해 주세요.
니 혼자 판단하고 난 안 줬어.
내가 멀린이니까.
아, 근데
근데 저기서 반대해도 되지 않아?
해도 돼.
범인이니까.
아니요.
예?
와, 내가, 야, 내가 멀린인 척 다 하고 있었는데.
이거 뭐야?
아니, 다 속았는데 얘만 안 속았어.
아니, 도균이가 멀리 것 같았는데.
와, 진짜 한소희 짬밥 몇십 년 차. 와, 레전드.
우와.
와, 뭐야?
한소희 짬밥, 와, 이거 박수 쳐주자.
이 친구 뭐야? 아, 근데 진짜 와, 나 어떻게 알았냐?
아니, 이건 나 찍을 줄 알았지.
와, 나 진짜 잘생겼다고 생각해.